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입니다. 두 절 말씀이지요. 오늘은 팔복 가운데 첫 번째와 두 번째 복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삼 절과 사 절입니다. 두 절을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아멘. 자, 이제 우리가 산상수훈 가운데 천국의 대헌장 중에 대헌장이라고 하는 팔복을 함께 나눕니다. 이 팔복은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될 참된 성품 여덟 가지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산상설교의 핵심이 되는 부분이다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그 가운데 오늘 읽었던 삼 절이 팔복은 열, 팔복을 여는 열쇠와 같은 역할, 아, 그런 거 있지요. 첫 스타트를 잘못 열면, 또 우리가 옷을 입을 때에도 첫 단추를 잘못하면 다 풀어야 되는 것처럼 이 첫 번째 삼 절의 첫 번째 복이 팔복을 여는 가장 중요한 열쇠 가운데 하나입니다. 팔복은 산상설교를 여는 열쇠가 되고 또 오늘 삼 절의 말씀을 팔복을 여는 열쇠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리가 여기서 팔복이라는 말보다는 이렇게 얘기한 게 더 낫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이 갖추어야 할 여덟 가지 모습, 그리스도인의 참된 성품, 더 나아가서 예수님 그 자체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팔복을 먼저 한, 한 복 한 복 나누기 전에 팔복의 전체적인 다섯 가지 특성에 대해서 좀 나눠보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첫 번째의 특성이 있는데 어, 그것은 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고 고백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런 모습을 갖춰야 한다는 명령입니다. 그래서 어, 산상수훈의 첫 부분에 이 팔복이 등장을 해요. 에이 목사님, 그건 바울이나 루터나 뭐 조지 뮬러나 그 유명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아니요. 이것은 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이 가지고 있어야 될 성품이고 또 그리스도인들은 다 이렇게 살아야 한다는 성경이 가르쳐주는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두 번째 특성이 있다면 이러한 성품들은 동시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탄생되었을 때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여덟 가지 축복과 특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어떤 건 더 중요하고 어떤 건 좀 덜 중요하고 이거는 꼭 가져야 될 성품이고 아, 이거는 조금 나한테는 없어도 되고 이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건너뛰어서 아, 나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입니다. 이것만 나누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애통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애통하는 사람은 온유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온유한 사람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심정이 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거지요. 이 모든 성품은 떼어낼 수 있는 성품이 아니라 하나라는 겁니다. 동시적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가운데 주, 주신 놀라운 복 가운데 하나입니다. 세 번째 특징이 있다면 이 여덟 가지 성품 중에 어느 것 하나도 천성적으로 소유된 성품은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아, 이것이 또 하나의 복입니다. 왜냐하면 아, 저 사람은 탈, 태어날 때부터 온유해. 한 명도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저 사람 법 없이도 살 사람 같아 라고 착한 성품을 가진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심령이 가난한 것과는 전혀 다른 겁니다. 온유하다는 것과 본질적으로 차이가 있다라는 거지요. 말씀에 기록된 어, 팔복 여덟 가지 성품은 온전히 하나님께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특별히 거듭난 사람에게 입혀주는 옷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통해서 우리에게 입혀주는 새로운 옷과 같은 거예요. 심령의 가난함은 태어날 때부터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네 번째 특징이 있다면 세상 사람들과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달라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구체적인 예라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과 뭐가 달라요? 아, 이게 다릅니다 라고 보여줄 수 있는 구체적인 예라고 말씀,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많은 세상 사람들이 교인이라고 하는 우리에게 실망한 것은 너나 나나 다를 것이 없다라는 그 모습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산상설교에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강조하는 것, 그리스도인은 세상과 달라야 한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 삶의 기본적인 사고방식, 가치관, 사물을 보는 시각에서 달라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예를 들면 세상과 우리는 섬기는 대상이 다릅니다. 또 세상과 우리는 추구하는 것이 달라요. 세상 사람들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이것에 대한 끊임없는 관심이 있지만 하나님의 사람의 관심은 주의 나라와 의를 끊임없이 추구하는 자들이라는 거지요. 또한 무엇이 다르냐면 행동에 있어서도 다릅니다. 세상은 힘을 과시하지요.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심령이 가난함을 자랑하고 있는 거지요. 산상설교에서 보여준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철저한 무능력, 자신의 한계, 자신의 약점을 드러냄으로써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드러내는 모습이 바로 산상설교에서 보여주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특성이 있다면 이 성품들은 외형적인 것보다 거의 대부분이 내면적인 그리고 영적인 것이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보여지는 것에 관심이 많습니다. 겉모습이요, 미모요, 지위, 계급에 관한 그 모든 것에 관심이 많지요. 그러나 팔복의 관심은 내적인 가치관을 어떻게 가져, 가져야 하는가의 문제를 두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어떤 성품을 소유했는가. 그래서요, 그리스도인들이요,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비슷해집니다. 어, 신앙생활 오래 했는데도 어, 개성이 강해 옷을 한번 더 입으셔야 합니다. 예수님의 옷을 입으면 다 뭐로 보여야 돼요? 예수님처럼 보이듯이요. 신앙생활 오래 하고 믿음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저분이 이분 같고 이분이 저분 같고, 왜 한 형제 자매들은 비슷하게 닮았잖아요. 그래서 한 교회에 오래 다니고 나면 저 사람들 보면은 아, 저 사람들 금광교회 사람들인가 보다 라고 그 모습이 잘 보이고 계시지요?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참된 모습입니다. 주님이 입혀주신 옷은 각자의 개성에 맞게끔 입혀주는 옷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아, 저 사람 보니까 그리스도인인 것 같아. 아, 저 사람도 보니까 비슷한데 그리스도인 아니야? 라는 그 말을 들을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여덟 가지의 복을 누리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거지요. 여러분들 구약에서도요, 어, 창세기 일 장에 복을 먼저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하시고 두 가지 복을 주셨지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한 복과 정복하고 다스리는 복. 신약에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제일 먼저 주신 것도 이 두 가지 복입니다. 팔복을 앞에 네 개, 뒤에 네 개로 나눠서 비교해 보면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한 복과 연결이 되는 것이 앞에 네 개, 네 가지고요. 뒤에 정복하고 다스리는 그 뒤에 복이 이 팔복의 네 가지, 뒤에 있는 네 가지의 복이 이 복과 긴밀히 연결되어 있는 것을 봅니다. 신구약을 통틀어서 보면 하나님은 그만큼 우리에게 하나님의 복을 주길 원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 복은 누구에게 주어집니까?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사모하고 닮아가는 자에게 주는 모습이지요. 하지만 죄로 깨졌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회복된 자에게 다시 주시는 주님의 참다운 복이라는 거지요. 자, 오늘 나눌 첫 번째 복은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주어지는 복입니다. 어제는 말씀드렸지만 유대인이나 우리나라 사람들이나 가장 좋아하는 게 뭐라고요? 복입니다. 그래서 어, 이 많은 사람들이 나와 앉아있고 제자들이 가까이 왔을 때 우리 주님이 제일 먼저 말씀하신 것이 복이 있으라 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떨까요? 예, 눈을 감다가도 눈이 번쩍 뜨지, 어떻게 하면 복 받을까? 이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지만 유대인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복이 있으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귀를 쫑긋하고 듣습니다. 그런데 그 첫 마디가 아주 쇼킹합니다. 복이 있다. 근데 누가 복이 있냐? 이 우리가 생각하는 관점과 너무 다른 거예요. 어떤 사람이 복이 있어요? 우리는 가난한 사람이 복이 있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이 세상에서 가난한 사람 보고 참 당신 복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한 대 맞겠지요. 이 그리스도 안에서만 가능한 복입니다. 특별히 유대인을 대상으로 쓴 마태복음에는 그냥 가난한 게 아니라 심령이 가난한 자입니다. 진정한 복은 이 심령이 가난한 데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이 말은 뭡니까? 줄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 드릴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지는 그 모습, 완전한 빈곤 상태. 그러니까 뭐예요? 완전 파산 상태에 있는, 영적인 파산 상태에 있는 겁니다. 무엇을 가진 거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가진 것 하나 없는 그 모습 그대로의 모습. 구약에서의 가난은 물질적 가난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율법을 보면 가난한 사람에게 관심과 배려를 끊임없이 줘야 되는 그 말씀이 있습니다. 근데 신약에 와서 예수님께서 이 가난의 문제를 단순한 물질적 가난에 머물지 않고 영적인 마음의 가난에 집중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마음이 가난함은 곧 천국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그리스도인의 성품의 그 긴가, 근간이 되어지는 것, 가장 기본적인 첫 번째가 심령의 가난함에 있습니다. 천국을 소유한 자의 모습에 있습니다. 천국을 소유하지 않고서는 애통함과 그 뒤에도 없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우리가 먼저 소유해야 될 것은 뭐예요? 끝없는 완전한 하나님 앞에서 깨어진 자의 모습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지요. 심령이 가난한 게 무슨 뜻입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 앞에서 죄와 무능력을 발견하는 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걸 기억해 보세요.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우리의 모습은 내 죄 때문에 끝없이 괴로워하는, 죄로 인해서 무너져버린 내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지요. 그때야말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는 길이 열리지요. 그래야지 천국을 소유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엄청난 거룩과 영광을 보면서 그 앞에서 산산조각난 자신의 자기 자신, 그리고 죽음과 진노의 심판 앞에 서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볼 때 느끼는 심정이 바로 심령의 가난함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어디 앞에서 가난해지는 줄 아십니까? 죽음 앞에 서면 가난해져요.
돈이 아무리 많은 사람도 죽음 앞에 서면 가난해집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 앞에서 깨어진 마음이라는 거지요. 구약에 보면 대표적으로 모세가 이와 같았고요. 또한 이사야가 이와 같은 모습을 가졌습니다. 신약에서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베드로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 그 베드로가 예수님이 시키시는 대로 배우편에 그물을 던졌을 때 많은 고기를 딱 얻자마자 베드로가 했던 모습 뭡니까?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떠나주십시오 라는 고백이었다라는 거지요. 그 말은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사람은 반대로 어떤 사람일까요? 영적 교만을 가진 사람이라는 거지요. 영적으로 남보다 우월하다는 자랑하고 또 남을 억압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아주 싫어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가난한 마음은 아주 단순한 마음입니다. 복잡한 마음도 아니고 두 마음도 아닙니다. 단순하고 순진한 마음입니다. 왜요? 치장할 것이 없어요. 겸손이 있고 온유가 있고 순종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아무것도 아니며 자랑할 것도 주장할 것도 없다는 존재라는 것을 확인하고 영혼이 아주 단순해지는 거예요. 깨끗해지는 거예요. 가난한 마음은 물질에 욕심이 없지요. 세상적인 야망이 없습니다. 계산과 음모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복잡할 필요가 없어요. 아주 단순해요. 이제는 더 이상 내가 주인이 아니라고 고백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들, 종은 단순해요. 그냥 주인이 시키는 것 하면 됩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시키는 것 하면 됩니다. 단순하지요. 세 번째는 하나님만 의존하고 사는 삶입니다. 그의 긍휼과 은혜를 날마다 바라보며 사죄의 은총을 감사하는, 사, 감사하며 사는 삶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깨어진 사람, 그래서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영적 파산을 깨닫는 순간 그 마음은 가난해지는 거지요. 이 가난하다라는 말은 프로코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것은 절대 빈곤을 의미합니다. 그냥 빈곤이 아니라요. 절대 빈곤, 아무것도 없고 소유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 일도 없는 그 못, 그것이 바로 절대 빈곤, 가난하다라는 이 첫 번째 복의 뜻입니다. 가난한 마음의 클라이막스가 어디 있냐면 바로 하나님을 열망하는 모습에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하나님만 찾습니다. 하나님께 열망합니다. 마치요, 어린 아기들, 갓난 아기들이 그렇게 엄마의 젖을 사모하여 그렇게 울어져, 울고 그렇게 찾는 것처럼 눈물을 흘리며 간절히 찾는 모습이 바로 진짜 가난한 자의 모습이라는 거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한순간도 숨쉬고 살 수 없는 절박감 가운데 있는 것. 오늘도 하나님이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우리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한순간도 숨, 숨도 쉴 수 없는 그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오직 그 열망이 주께 있음을 고백하는 것이, 그것이 심령이 가난한 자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한 것은 그 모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곧 무엇을 가진 사람이에요? 천국을 가진 사람입니다.
세상은 이해할 수 없지요. 세상의 논리와 세상의 가치관으로는 절대로 깨달을 수 없습니다. 우리 안에 절대 빈곤으로 하나님만 열망할 때 주어지는 그 복이 천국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천국을 누리는 삶을 살자라는 말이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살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아무런 존재도 아니고 가진 것도 아무것도 없고 오직 하나님 한 분, 우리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 소유한 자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진정한 천국을 누리는 사람이라는 거지. 진짜 가난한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팔 절 말씀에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 땅에서 가장 심령이 가난한 모습을 가지고 계셨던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에게 심령이 가난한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신 참 그리스도의 모습이지요. 두 번째는 첫 번째 가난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가지는 두 번째 마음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것이 바로 오 절에 나오는 애통하는 마음입니다. 심령의 가난함을 깨닫는 순간에 밀려 들어오는 것이 애통함입니다. 가난한 마음과 두 번째 애통하는 마음은 동시적으로 같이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처음 믿을 때의 모습을 보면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는 그 순간, 내가 아무것도 아니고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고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 살 수 없는 그것을 깨닫는 그 순간에 몰려오는 애통함이 내 안에 있는 거지요. 애통이라는 그 말은 펜데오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요. 이것은 사랑하는 자가 죽었을 때 겪는 비통한 심정이라는 의미가 이 애통입니다. 구약에서 야곱이 요셉이 죽었다라는 그 말을 들었을 때 나타났던 그 모습을 이 애통이라는 말로 바꿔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애통이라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첫 번째는요, 세상이 말하는 애통함과 다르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 안에 있는 죄와 허물을 목격하면서 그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 죄의 결과는 심판이요, 거기에 하나님의 진노가 있음을 깨닫고 그로 인하여 몸부림치며 애통하는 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두 번째 복입니다. 이것도 말이 안 돼요. 그렇게 애통하는 게 왜 복이 될까요? 성경에서 이 모습을 가장 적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 십구 절에 보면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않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사도 바울은요, 예수님 처음 만날 때부터 이 마음이었습니다.
그리고 죽는 그 순간까지도 나는 죄인 중에 괴순이라 라고까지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순교당하는 그 순간까지 늘 자기의 죄에 대해, 죄 때문에 오는 그 애통함에 떼굴떼굴 굴렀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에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낼 수 있을까라는 그 고백이 터져나오는 것이 애통한 자의 모습이지요. 하나님 앞에서 선을 행하고 싶어도 행할 능력이 없고요. 행하는 것마다 죄뿐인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갈등을 느끼는 자신을 보면서 원치 않는 죄에도 어쩔 수 없이 노예가 되어가고 있는 자신을 날마다 발견하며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하며 애통하는 모습이지. 나는 왜 이렇게 죄덩어리인지. 눈을 뜨고 호흡을 하며 생각하는 것부터 죄로 인하여 시작하는 내 모습을 보며 하나님 앞에 애통함으로 무릎 꿇는 것이 이 모습입니다. 두 번째로 애통의 의미는 단순한 죄의 고백과는 달라요. 잘못된 것을 깨닫고 그냥 죄를 인정하는 모습과 다르다라는 거예요. 요즘 현대인들의 가장 큰 문제는 죄도 하나의 본능으로 해석하고요, 심리학적 한 현상으로 해석하라는 아주 잘못된 모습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더 문제는 뭐냐 하면 교회도 그리스도인들도 세상 사람 닮아서 죄를 별것 아닌 것으로 취급하려 한다라는 거예요. 세상은 점점 죄가 죄 아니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죄를 법적으로 허용하는 것으로 가고 있어요. 간통죄도 그렇지요. 낙태법도 그렇습니다. 동성애도 마찬가지입니다. 점점 점점 세상은 죄가 이제는 인간의 내면적인 부분이고 또 인본주의, 인본주의적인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야. 그건 죄가 아니야. 다 그렇게 하고 사는 거야. 그걸 가지고 뭐라고 하는 기독교가 잘못된 거지. 모든 인간들이 다 가지고 있는, 다 어쩔 수 없이 하는 건데 그걸 가지고 얘기하는 것은 잘못된 거야 하면서 그리스도인들까지도 현혹하여 얘기하고 있다는 거지. 이것이 죄인된 본성의 모습입니다. 오늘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애통은 하나님 앞에서 이 죄의 본질을 깨닫고 가슴을 치면서 어찌하면 좋을꼬 하고 고백이 터져나오는 모습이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 다른 사람들의 죄까지도 자기의 죄로 알고 대신 애통하는 경지까지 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애통의 또 다른 차원입니다. 내 자신의 죄로만 국한되어 있는 애통이 아닙니다. 우리 가족의, 내 자녀의 그 고통에 애통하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애통은 내 이웃의 죄와 허물이 바로 내 죄와 허물이라고 기억하고 또 생각하고 아파하며 눈물을 흘리며 애통하는 사람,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란 모든 것을 대신하여 책임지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모든 죄악을 위하여 대신 책임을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는 수고와 고난을 겪으신 모습이 바로 이 애통하는 모습입니다.
예수 말씀하신 애통이라고 하는 것은 내 죄와 허물 때문만이 아니라 내 가까이에 있는 사람의 허물과 죄악, 이 민족의 죄악, 이 나라의 죄악, 교회의 죄악, 또한 가정의 모든 죄악이 내가 한 것이 아니지만 나도 그 죄악을 같이 짊어져야 한다는 애통함을 포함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나만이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 민족의 아픔과 이 민족의 죄악까지도 끌어안고 내 죄처럼 애통하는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어야 한다라는 거지요. 예수님은 심령이 가난한 사람, 그리고 진정으로 애통하는 사람이야말로 참된 행복을 소유한 사람이며 이러한 사람이야말로 소금과 빛이 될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성경은 계속해서 말씀하지요. 애통하는 자에게 주는 복이 뭘까요? 바로 위로를 받는 겁니다. 근데 위로는 어디서부터 옵니까? 하늘에서부터 내려오는 거지요. 문제는 위로가 어디서부터 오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위로를 누구한테 받으려고 해요? 사람한테 받으려고 하기 때문에 한계가 있습니다. 남편한테 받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바가지를 긁을 수밖에 없지요. 아내한테 받으려고 해요. 끝없이 그러니까 구박하잖아요. 위로는 사람에게서 받는 한계가 있습니다. 위로를 받아도 받아도 끝이 없어요. 사람에게 받는 위로는 채울 수 없습니다. 우리의 위로는 어디부터 채워집니까? 하늘로부터 채워지는 거지요. 하늘의 보상으로 우리에게 채워지는 것이 위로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사 절에 보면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바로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을 믿으시고 그 위로가 하늘부터 내려오는 것, 바로 위로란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힘이 되어주고 용기가 되어주고 지혜가 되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어떠한 난관이라도 극복할 수 있도록까지 도와주시는 것, 그것이 바로 위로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애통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는 항상 울고 다니는 사람일지 모르나 비참한 사람도 병든 사람도 아닙니다. 항상 심각하게 보일지 모르나 위선적인 엄숙함을 가진 사람도 아닙니다. 그는 자기의 치부를 드러낼 줄도 알고 손해 볼 줄도 알고 자존심을 꺾을 줄도 알고 잘못했다 말할 줄도 아는 사람입니다. 진정한 애통한 자의 모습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또한 발견할 수 있지요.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에 보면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우리에게 죄를 위하여, 우리의 죄를 위하여 대신 애통하고 눈물을 흘리시고 끝까지 참으시고 마지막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를 보시면서 불쌍히 여기시며 애통하는 심정을 가지신 그분, 이 땅의 삶이 바로 우리를 향한 애통하는 마음으로 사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성령님으로 우리에게 접붙여지는 마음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내 안에 심령의 가난함을 허락하여 주시고서 또한 애통하는 마음으로 내 안에 충만하게 채워주십시오. 내가 내 죄를 깨닫고 주님 앞에 무릎 꿇으며 나의 영적 파산 상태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진정한 천국을 경험하고 그 천국 안에서 애통하는 모든 자에게 주시는 그 위로함이 충만해지는, 우리에게 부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해달라는 것이 바로 우리의 새해 첫 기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두 가지 마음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와 애통하는 자, 그 모든 자에게 하나님은 끝없는 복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